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들고 있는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대표이사 권선복입니다.
다음은 이어서 행복이 샘솟는 책, 에너지가 넘치는 책을 만드는 권선복 대표님의 인사말을 듣겠습니다.
1년 12월 11일 토요일에 공사 다망함에도 경향 각지에서 한달음에 달려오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2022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11년 전 이야기입니다. 제가 2010년 말에 책을 출판하고자 원고를 써서 그때가 지천명 50이 막 되던 해인데 한 20군데 출판사로 원고를 보냈습니다. 근데 어느 한 군데서도 책을 만들어 달라고 만들어준다고 연락이 안 왔습니다. 그래서 아, 책 한 권 만들기가 이렇게 어렵구나. 그렇다면 내가 내 책을 만들자. 그렇게 해서 2011년 6월 첫날 출판사를 설립해서 지금까지 10여 년 동안 약 1000권 정도의 책을 만든 중견 출판사로 성장을 하였습니다. 저는 책을 만들고자 하는 저자 한 분 한 분과 그런 공통분모를 찾아서 부단히 노력하여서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1천여 명의 저자가 있어서 심지어 울릉도 제주도부터 주말이면 다음 주도 속초에 가는데 거의 저자들이 우리 행사가 있으니까 와주세요. 뭐 안 갈 수가 없습니다. 거의 1년 365일 날 주말이면 대한민국 방방곡곡에 나들이를 하는데 거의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저자들 2명 정도 제 차에 동승하면서 운전도 교대로 하면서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가거든요. 나중에 언제든지 저하고 동행하면서 저자 방문 아니면 지방 행사 할 일 있을 때 나도 좀 요즘 60 넘고 70 넘어서 퇴직했는데 일이 없어 우리 권 사장 같이 좀 가 하면 언제든지 제가 안전하게 운전하면서 모시고 가겠습니다. 단 올 때는 제가 가서 저자하고 약주도 먹고 얘기하다고 보면 술이 제가 아무리 먹어도 잘 안 취하거든요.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올 때는 꼭 동행한 분이 운전을 하셔야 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서 강연해 주신 요 허준 할매 건강 솔루션 55만 유튜버, 또 요 코골이 남편 불면증 아내 우리 노동훈 카네이션 원장님, 의정부에서 한달음에 달려오셨고 지금도 아마 어르신들 200여 명 모시고 있는데 분주할 겁니다. 네, 선물까지 가지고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마지막 2부에는 정말 중요한 강연이 있습니다. 성공하는 구독경제 원픽. 예전에 웅진 코웨이 사장님, 코리아나 화장품 사장님으로 렌탈계의 대한민국의 독보적인 존재입니다. 이 책 성공하는 구독경제 원픽에 자세한 앞으로 21세기 2022년 2030년에는 세상이 어떻게 변하는가가 자세히 기술되어 있고 그 강의가 2부의 하이라이트일 겁니다. 그러니까 번거롭더라도 꼭 이 2부 강연을 듣고 식사도 하고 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책이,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그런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에게는 책이 사람을 사람답게 가져다 준다는 믿음과 희망이 있고 이 믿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방법을 10여 년 동안 많이 터득했습니다. 특히 출판사 설립 이후 낙후된 이런 출판 환경에 어떻게 하면 이 출판 시장을 개척할 수 있을까 생각한 끝에 산간오지 격지에는 책을 지금도 구하고 보고 싶어도 못 보는 독자들이 또 국민들이 많이 있다 생각해서 도서를 기증하기 시작하면서 대한민국 국방부부터 지방자치단체장에 현재까지 30여만 권의 책을 기증한 바 있습니다. 저는 도서 기증을 하면서 주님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정말 주님이 있다 보니까 저희 행복에너지 출판사가 금년에도 100여 권 정도 책을 출판하고 또 우리 양병무 교수님 책을 50여 권 집필하셨고 재능교육 5천여 명의 직원 있는 회사 사장님, 또 재능대학교 교수님 퇴직하시고 나서 저희 회사에 와서 저를 1년여째 지금 많이 도움을 주고 계신데 책 한 권 한 권이 이 주님이라는 게 제가 좋아하는 주님은 건물주입니다. 건물주. 즉 한 달에 한 5천만 원 정도 세를 받는 건물주. 법인이면 약 1년에 1억 정도 세금을 내는 법인. 그러면 그런 분들은 건물주는 1년에 1억 정도 세금 내고 또 법인도 1억 정도 내면 그중에 20% 정도 한 2천만 원 정도를 한 3, 40년 전에 자기가 근무했던 군부대의 책을 좀 기증하자. 그러면 자기 생돈이 나가는 게 아니라 어차피 세금 1억 내는데 그중에 2천만 원 정도를 책을 기증하게 되면 이렇게 기부금 영수증을 받고 사단장님 또 지금 이건 육군사관학교 교장 선생님 오라고 해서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고 감사장도 주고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건물주 주님들을 또 보니까 가정생활이 원만하지를 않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남편이 돈을 많이 벌어다 주니까 돈을 많이 벌면 뭐 어떻게 해 남자들이. 좀 헛짓거리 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자기 자식들한테도 인정을 못 받고 부인한테는 더더군다나 인정을 못 받아요. 돈만 갖다 주니까 돈만 갖다 줘. 이 책을 기증해서 내가 40년 전에 5사단 36년대 근무했는데 이번에 책을 기증해서 이렇게 감사장을 받았어. 그러면 부인이 아, 당신도 그런 걸 할 줄 아네 하면서 칭찬을 해줘요. 그러면 그 칭찬에 더 좀 부인한테 살갑게 잘하면 관계가 좀 개선이 된다고 설명을 해주니까 정말로 그렇게 한 주님들이 관계 개선이 많이 됐다. 또 아들, 딸들도 우리 아버지는 돈만 갖다 줘. 애들하고 별 말도 없었는데 어느 날 아버지가 이런 감사장을 받아오고 기부금 영수증을 받아오고 하니까 우리 아버지가 그래도 좋은 일 하네 하면서 아버지가 살갑게 말을 거니까 가정 생활이 많이 좋아져서 그런 주님이 또 다른 주님을 소개하는 그런 걸 많이 봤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과 같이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주면서 정말 만추의 입추의 여지가 없는데 오늘 행사는 요 성공하는 구독경제 원픽 이 책이 11월 11일 날 출간이 됐습니다. 근데 두진문 회장님이 코로나 시대인데 이 원픽에 대해서 한번 설명회를 가졌으면 참 좋겠다. 이거 참 좋은 책인데. 그래서 그러면 제가 한 달 후 그냥 그 자리에서 12월 11일 날 제가 111명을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정말로 기적이 일어났어요. 정확하게 어제 11시쯤 제가 통장을 확인해서 몇 명 정도 입금을 했나, 오늘 현장에서 내실 분이 몇 명 정도 되나 했더니 정말 111명이 어제 통장으로 입금이 된 분이고 오늘 현장에 와서 회비를 내신 분이 아마 10여 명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코로나로 정말 어렵고 힘든 와중에 이렇게 한달음에 달려오셔서 정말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2022년은 임인년입니다. 제가 호랑이띠인데 제 해가 이제 왔습니다. 2022년 임인년에 새해 더 복 많이 받으시고 인복, 만복, 다복, 축복, 여기 있는 모든 분의 인연복을 받으라고 제가 만세 삼창을 하면서 인사말을 가름하겠습니다. 번거롭더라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저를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2022년 임인년 새해 선복, 축복, 다복, 인복, 인연복까지 다 받으셔서 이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삶을 살기를 기원하면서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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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남과 같이 해서는 잘 될 수 없다는 신념으로 부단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한 권의 책이 한 사람의 운명을 바꿀 수 있고 한 사람 한 사람 운명이 모여서 한 나라의 국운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만든다는 신념으로 베스트셀러를 만들어 내겠습니다.